라하, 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레퀴엠 라이브입니다. 자, 제가 또 영상을 찍는 이유는 또 새로운 또 그룹이 추가가 되었기 때문에 또 영상을 찍게 될 거고요. 자, 여느 때와 같이 메인 가게 되면은 어려움, 어려움, 네, 확인을 할 수가 있고, 자, 자네티 선수가 있네요. 자네티 선수가 이렇게 나와 있고, 자, 좋습니다. 이제 또 얼마 안 남았네요. 음. 자, 그리고 보너스 상품 보게 되면은 또 랜덤하게 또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, 또 내일이면 또 주말이기 때문에 요거를 또 참여를 해주셔가지고 보상을 받으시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이 드네요. 음. 자, 돌아가서 이제 보상 탭에 들어가게 되면 또 혼합그룹이 세 개 나왔는데요. 새롭게. 자, 보시게 되시면은 마르셀 드사이 선수, 음, 그리고 뒤로 가게 되면은 네, 요렇게 어, 황희찬 선수가 있네요. 음, 황희찬 선수가 있고, 엔도, 그 다음에 루카쿠, 또, 네, 이름이 또 어렵네. 예, 이름이 또 어렵고요. 음. 자, 그리고 브루노 페르난데스 선수 메롱을 하고 있네요. 자, 백칠짜리 선수 자네티 선수가 요렇게 나와 있는 걸 확인할 수가 또 있습니다. 요거는 이제 한, 그 여러분들의 선택이시니까 선택에 맡기겠습니다. 자, 또 보게 되면은 겨울 축제가 좀 있으면은 끝나게 되네요. 그러니까 여러분도 잘 참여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자, 그리고 저는 이제 보상을 이렇게 딱 받고 돌리도록 하겠습니다. 음. 자, 좋아요. 자, 그 다음에 보상의 탭이 들어가기 전에 이제 보너스 상품을 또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요. 그러기 전에 교환에 들어가서 교환에 들어가서 토큰을 또 받고 또 돌려야 되겠습니다. 가서 또 돌려봅시다. 과연 어떤 선수가 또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또 가볼게요.
씨디엠 맨디, 음, 맨디가 나왔고, 일곱 번 한번 뽑아보고, 뭐야, 일곱 번 뽑았는데 저게 안 나왔네. 음, 일단은 루비가 나오는 걸 확인하고, 아직 안 나왔네요. 루비가 나오는 것을 확인하고 돌려야 되기 때문에 나왔다. 자, 그래서 무료로 초기화를 해보고요. 다시 네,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골키퍼인데 구십짜리 선수가 나왔네요. 음, 구십짜리 선수가 나왔고, 음, 또 꽉 찼네. 훈련에 들어가게 되면 또, 또 칸을 비워야 되니까 또 칸을 비우고 해봐야죠. 네, 칸 비우기도 이제 귀찮긴 한데, 음. 자, 그래도 더 비워야 될 것 같긴 한데 교체가 아닌데, 어. 교체가 아니라 훈련을 해야지. 와, 그냥 붕붕 빠져나가네요. 음. 자, 한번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칸도 비웠으니까 또 가보도록 하죠. 응? 안 나왔네. 일단은 초기화를 하고 또 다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응? 이런, 또 마지막으로 가보겠습니다. 이게 마지막이 될 것 같은데, 자, 마지막은 과연 구십사 일 선수가 나올지.
레프트백, 아, 라이트백. 어, 망했습니다. <laughs> 망했네. 음, 높은 거는 안 나왔네요. 음, 높은 거는 안 나왔고, 또 칸을 비워야 되니까 훈련을 시키고, 와, 이제 돈도 얼마 안 남았네요. 음, 또 이렇게 칸을 비워가지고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요. 많이 비워졌네. 자, 교환에 들어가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. 자, 첫 번째 골키퍼 나바스 선수 나왔네요. 나바스. 안되겠다. 백짜리가 다 들어가네. 음. 자, 그러면은 또 여기 가가지고 음. 선수 컬렉션에 보면은 다음 주면은 네, 백팔짜리 티오티티 선수를 획득할 수가 있네요. 자, 겨울 축제에 들어가서 다 뽑아버리죠, 그냥. 음. 다 뽑아버리고, 다 뽑아버리고, 자, 그리고 다 또 뽑아버리죠. 가보자. 이백육십오, 이백오십. 음. 자, 이제 요거를 진행할 건데, 음, 나올지가 문제긴 한데 좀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삼백씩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. 프랑스, 씨에프, 레알 마드리드, benzema 선수가 나왔네요. 살라, 살라, 로날도, benzema. <laughs> 별게 다 나오네. 좋습니다. 또 가보도록 할게요.
프랑스 씨엠 또 벤제마지 뭐. 그러네. 음, 역시 백짜리, 백이짜리 선수는 나오진 않았네요. 음바페. 자, 그리고 요거까지 마일드스톤까지 받으면은 알차게 또 다 받아버렸네. 칠십오까지 하면은 될 것 같습니다. 음. 센터백, 리버풀, 반다이크 선수도 나왔네요. 음, 요렇게 해서 겨울 축제는 간단하게 끝났네요. 이 정도면은 네, 그냥 쉬어가는 이벤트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, 음, 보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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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자. 요거 한번 가보겠습니다. 네, 한번 가볼게요. 육천이백오십 아르헨티나 레프트백. 아, 망했죠. 음, 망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. 음. 자, 요거는 조금 세네요. 요거는 네, 만, <laughs> 만 칠천오백이니까 좀 오바긴 하네. 음. 요거 한번 해볼게요. 음. 역시 나오지가 않았습니다. 괜한, 네, 욕심이었네요. 음, 요렇게 해서 네, 어찌됐든 된 것 같고, 음, 이것도 알뜰하게 구매를 하겠습니다. 음, 스타패스, 아, 요거 남았네. 요거 하고 영상을 마치도록 하면 될 것 같아요. 가볼게요. 독일 씨엠 Witsel 구십오짜리 선수.
어이구, 네, 망했습니다. <laughs> 이 정도면 네, 별로 좋진 않네요. 음. 자, 그러면은 또 여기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고요. 자, 이제 십이월의 마지막이 다가오고 있고 이천이십이 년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자, 여러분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고 이천이십삼 년에는 행복 가득한 일만 생겨나기를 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레퀴엠 라이브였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Let it go, make my body go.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.